아, 여긴 절대 안 가. 우리 엄마가 그랬어. 지하실은 가는 거 아니라고. 아, 갈 곳이 저기밖에 없어요, 어머니. 오늘 한 번만 어머니의 말을 어길게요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에스씨피 팔사칠입니다. 에스씨피 팔사칠은 인간 여성 마네킹으로 보이는 도자기와 비슷한 재질로 만들어진 에스씨피인데요. 이 에스씨피는 검은색 휘발성 물질이 눈에서 점점 나오며 눈을 갉아먹다 마네킹이 부셔진다고 합니다. 마네킹만 부식시키는 거면은 딱히 위험하지 않을 것 같은데. 어쨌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아니, 하필 마네킹 많은 곳이야. 왜 하필? 이 마네킹도 막 조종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? 나 마네킹 제일 싫어해. 야, 이 각도는 이거는 이거는 너무 인이 이 이 그거야. 그치? 뭔지 알죠? 마네킹이 개 많아. 방금 발자국 소리 들렸는데? 아닌가? 아, 여긴 절대 안 가. 우리 엄마가 그랬어. 지하실은 가는 거 아니라고. 아, 갈 곳이 저기밖에 없어요, 어머니. 오늘 한 번만 어머니의 말을 어길게요. 아, 손전등이 있다. 저기요, 사장님. 나는 여기 왜 있는 거야? 어? 잠겨 있는 거야? 왜요? 물소리. 아, 또 발자국 소리 누구야? 진짜 복숭아뼈 때릴 거예요, 저. 어, 여기 못 가. 아, 저 저걸 내려가지고 여기를 내려가야 되네. 아니, 에스씨피 팔사칠이 왜 위험 등급이 높은 거지? 고작 마네킹한테만 이러는 거면? 야, 왜 이렇게 이렇게 잘 포장돼 있냐? 진공 포장? 어? 이거 켤 수 있는 거 같은데? 아, 안 켜지네. 어, 내 복장 보니까 경비원이네. 아, 이렇게 뭐 한 바퀴 이렇게 도는 거구나. 어, 잠깐만, 여기서 뭐 할 수 있는데? 아, 아 여기구나. 어, 여기. 마네킹 아니세요? 격리 등급은 위험도가 아니라 얼마나 격리하기 힘든가의 등급입니다. 아니, 이, 마, 이 고장 마네킹을 왜 격리하기 힘들어요? 마네킹 그냥 들어서 옮기면 되는 거 아니야? 어, 이거 돌리면 아마 물 빠질 거야. 이거 밑에 한번 봐야 돼. 내가 경비원이니까 이거 월급 받았으니까 월급 받은 만큼 일은 해야지. 그치? 어, 레버 안 돌아가는데 이거 녹슬어가지고? 레버도 얻어야 되는 건가? 어? 아니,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? 이 빨간색. 누구세요? 누구? 야, 마네킹이 아닌가 봐. 마네킹을 만드는 여잔가? 아닌데 육...
아, 여기구나. 기름이 없었던 거였어. 됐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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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저게 펌프구나. 물을 퍼내는. 좋아, 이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, 불이 왜 이따구로 들어오지? 불 이따구로 들어올 거면 그냥 들어오지 말 것이지. 이거 새총 갖다 부셔버린다! 형광등! 건방지게. 아, 아, 일단 못 들어가는구나 아직. 레버 내릴게요. 아, 돌렸다. 야, 잠깐! 미친놈이세요? 마네킹이라며요! 아, 그 저 헬로키티는 뭐야? 아, 나 죽었어요! 어, 안 죽었어요. 아, 헬로키티 뭐야? 와, 움직이는 마네킹이었구나. 와, 움직이는구나. 야, 이러면 격리 등급 높을만해. 왜 물이 안 빠지? 아, 물이 빠지고 있었구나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어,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도와줄게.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. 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? 아까 걔다 헬로키티냐? 왜 울어요? 어, 거, 어 그림자 그림자 하지마. 그녀를 자극시키지 마. 어, 이 각도로, 어, 사십오 도 각도. 이 각도로 가야 돼. 어. 어? 뭐야? 어? 괜찮은 건가? 어. 어, 쟤는 왜 해맑게 저러고 있는 거야? 사람이야? 어, 마네킹이구만. 이 거울을 왜 보고 있었을까? 어, 이 문양들. 일곱 글자. 이거구나. 아마 순서가 있을 텐데. 아니, 이 그지 같은 그림자 때문에 뭐 앞이 보여야 뭘 하지, 얘들아. 팔, 십일, 구십이, 십칠. 됐다. 아, 이 에스씨피 팔사칠이 여자만 공격한대요. 잠깐만, 그러면 이 마네킹들이 원래 사람이었을 수도 있다는 건가? 나 여자지. 그래서 지금까지 비명소리가 다 여자였구나. 야, 이거 너무 유인작전인데 이거? 너무 티나는데? 저 빨간 색깔 너무... 왜, 왜 이래요?
아! 아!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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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 뭐 찔렀어 나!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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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. 어, 나 안 죽었나봐. 그래, 고작 이 정도로 내가 죽을 리가 없지. 어, 근데 나 물린 거 같아. 팔에 상처 봤죠? 이거 봐, 나 물렸어. 이 손 자국도 이상한데? 이거 내가 다친 게 아니라 내가 찔렀을 때 묻은 핏자국인데? 어, 뭐지? 어, 여기 왜 이렇게 하얘? 아, 원래 하얘. 어, 저거 샤넬이었네? 어, 뭐야? 어, 이 백옥 피부 뭐야? 뭐야? 어, 뭐야? 나 마네킹 된 거야? 마네킹이 부식되기 전에 남의 영혼을... 아, 숙주 같은 느낌이구나. 숙주로서 사람의 몸에 들어가면 그 마네킹이 되고 눈에서 부식되는 눈물이 나오거든요. 다 부식되기 전에 다른 사람에게 옮기네. 그럼 격리가 불가능하네. 옮길 수 있으면. 그래서 격리 등급이 높았구나. 와, 에스씨피는 진짜 다양한 에스씨피가 있는 것 같아. 아, 참고로 에스씨피 팔사칠을 격리하는 방법은 이 에스씨피 팔사칠은 여자한테만 붙는다고 하네요. 그래서 남자로 이루어진 경비원들로 격리를 시킨다고 합니다. 재밌겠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